아빠 왔다. 와, 아빠, 아빠, 아빠 어서 와요. 아빠 배고파요. 고기, 고기, 고기. 어, 아빠가 오늘은 사냥에 실패해버렸네. 아무것도 못 가지고 왔는데. 아, 배고파. 어떡해. 에이, 할 수 없죠. 뭐 요즘 사냥이 쉽나요? 우리 그냥 치킨이나 시켜 먹어요. 와, 치킨, 치킨, 치킨. 안녕하세요, 여러분. 네모 아저씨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짜잔! 귀여운 육식공룡? 아니 아니 사나운 육식공룡 티라노사우루스를 한번 접어볼 거예요. 이 티라노사우루스는 오랜만에 직접 개발한 거고요. 여기 티라노사우루스답게 짧은 앞다리와 튼튼한 뒷다리, 그리고 굵직한 꼬리와 목, 그리고 커다란 머리를 가지고 있어요. 자, 이렇게 귀엽고 멋진 티라노사우루스 접는 방법 바로 시작합니다. 자, 이번에는 오렌지 색깔로 티라노사우루스를 접어볼 건데요. 먼저 오렌지색이 아닌 쪽으로 이렇게 놓은 상태에서 X자로 접었다가 펴주세요. 자, 그 다음에는 열십자로 접었다가 펴주세요. 자, 이렇게 해서 종이에 가로, 세로, 대각선으로 줄이 생겼죠? 그 다음에는 이 아래쪽 두 군데를 요 가운데까지 이렇게 접어주세요. 이렇게 접어준 다음에 뒤집어서 이번엔 위쪽 두 군데를 여기 가운데까지 모아서 접어주세요.
자, 이렇게 접은 다음에 요 위쪽에 이 부분을 요 선이 여기 바깥쪽 선에 만나도록 이렇게 접어주세요. 다시 펼치고 이번엔 요쪽 선이 여기에 만나도록 이렇게 접었다 펴주시고요. 자, 방금 접었던 선 두 개를 같이 접어서 이렇게 모아주세요. 이렇게 모아서 위쪽으로 넘겨줍니다. 자, 요런 모양이 되게 여기도 똑같이 접어주세요. 자, 이렇게 접은 다음에 다시 뒤집어 주세요. 자, 그 다음에는 요 선이 요 가운데에 만나도록 이렇게 접고 다시 펼치고 요 위쪽 선도 요 가운데에 만나도록 이렇게 접고 다시 펼치고 방금 접었던 이 두 군데를 동시에 접어서 이렇게 모아줍니다. 그 다음에 이 부분은 이렇게 아래쪽으로 내려주세요. 자, 이런 모양이 되게요. 반대쪽도 똑같이 접으면 됩니다. 이렇게 아래쪽을 가운데에 모아서 접었다가 펴고 위쪽 부분도 이렇게 접었다가 펴고 양쪽을 동시에 이렇게 접어서 아래쪽으로 내립니다. 자, 그럼 이런 모양이 됐는데요. 그 다음에 뒤집어서 전체를 반으로 접어주세요. 이렇게 전체를 반으로 접어주면은 이런 모양이 됩니다. 자, 여기서 잠깐 확인해 보자면은 이 부분이 앞발, 이 부분이 뒷다리, 여기가 꼬리가 될 건데요. 자, 이 꼬리 부분을 지금 너무 밑으로 내려왔으니까 요렇게 위쪽으로 밀어줄 거예요. 이 부분을 이렇게 누르고 요 가운데를 벌려서 요렇게 해줍니다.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모은 다음에 이 상태로 꾹 눌러서 이런 모양이 되게 해주세요. 자, 요런 모양이었었는데 이렇게 올라간 거예요. 이렇게. 자, 이런 모양을 만든 다음에는 요 부분, 이 뒷다리가 될 부분을 이렇게 앞쪽으로 넘겨주세요. 이렇게 넘겨줍니다. 반대쪽도요. 이 부분을 이렇게 앞쪽으로 넘겨줍니다. 자, 그 다음에 앞다리가 될 부분, 이 부분도 이걸 이렇게 아래쪽으로 젖혀서 접어주세요. 이렇게. 자, 반대쪽도 이 앞다리 부분을 이렇게 밑으로 내려 접어줍니다. 자, 그 다음에 다시 뒷다리 부분, 여기 뒤쪽이 너무 튀어나왔죠? 자, 이 부분은 이렇게 안쪽에서 볼게요. 이 부분이 이쪽 부분에 만나도록 여기를 이렇게 접어줍니다. 잘 보여드리기 위해서 핀셋을 사용할게요. 자, 이 부분을 이렇게 안쪽으로 숨겨줍니다.
그럼 이렇게 되죠? 손으로 접을 수 있는데 손으로 접으면 가리니까 핀셋으로 보여드리는 거예요. 자, 이 부분을 이렇게 뒤쪽으로 접어서 숨겨줍니다. 자, 그 다음에 요 끝부분, 요 뾰족한 부분을 요 틈 안을 벌려서 발바닥 모양으로 만들어줍니다. 이렇게. 반대쪽도요. 요 부분에 손가락을 집어넣어서 이렇게 앞으로 꺾어서 접으면은 발바닥 모양이 됩니다. 자, 이제 앞다리를 한번 다듬어 볼게요. 이 뒷다리에 비해서 앞다리가 좀 더 작아 보이게 하기 위해서는 이 부분이 이 부분이랑 만나게 접어주면 되는데요. 이 앞다리를 먼저 아래쪽으로 이렇게 넘긴 다음에 자, 요 모양에서 요 부분을 이렇게 위로 접어줍니다. 이렇게 접어주고 다시 이 부분을 위로 이렇게 넘기면은 앞다리가 더 작아졌어요. 자, 반대쪽도 해볼게요. 이 부분을 이렇게 아래쪽으로 넘기고 요 선이 요 선에 만나게끔 여길 이렇게 접어서 이 위로 이렇게 넘겨줍니다. 그러면 작은 앞다리가 완성됐어요. 자, 이제 마지막으로 머리를 접어주면 되는데요. 자, 이 머리 부분은 이 부분을 이렇게 뒤집어서 앞으로 넘겨줍니다. 이렇게 접어주면은 이런 모양이 되는데요. 자, 머리가 좀 작죠? 좀 더 굵직한 머리였으면 좋겠는데. 자, 그럼 다시 이렇게 원래대로 넘겨주고요. 여기 안쪽에 이 부분을 벌려주세요. 이렇게. 그리고 여기 가운데 부분을 눌러서 밀어 넣어줍니다. 이런 모양으로 이렇게 밀어 넣어주면은 뒤에서는 이렇게 튀어나오게 돼요. 이 부분이. 자, 이렇게 튀어나오게 한 상태에서 아까 접었던 선 그대로 머리 부분을 뒤집어서 접어줍니다. 이렇게 접어주면은 어때요? 아까의 머리 크기의 두 배가 됐죠? 커다란 머리가 됐어요. 그 다음 여기 앞부분, 요 뾰족한 부분은 좀 집어넣어 줄게요. 이렇게 이렇게 다듬어 주면은 커다란 머리를 가진 티라노사우루스가 완성됩니다. 어쩌다 보니 전에 접었던 티라노사우루스보다 머리가 더 크네요. 자, 이렇게 해서 멋진 티라노사우루스를 한번 접어봤는데요. 여러분들도 따라 접을 수 있었나요? 재밌게 따라 접으셨다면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좀 더 멋지고 재밌는 종이접기나 만들기로 돌아오겠습니다. 여러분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 이봐 트리케라톱스, 난 오늘 널 잡아먹고 말 거야. 이 바보 같은 티라노사우루스, 내가 그렇게 쉽게 잡아먹힐 것 같아? 뒤에서 덮친다면 모를까. 푸슉. 어, 이게 뭐야? 내 등에 뭐가 달라붙었어. 이거 놔! 이거 놔! 으아! 으아! 어. 와, 오늘 저녁은 트리케라톱스 고기다. 음, 잘했어 우리 아가. 다 우리 아가 덕분에 오늘 맛있는 고기를 먹을 수 있는 거란다. 맛있게 먹자. 냠냠냠냠냠냠냠냠냠.